Ear back에서 same layer가 안 오면 여기가 이런 식으로 바가지 머리처럼 bang 스타일로 나와요. 무게가, 그죠? 근데 우리는 남자 머리 이렇게 흘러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가 그라가 먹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나오죠. 이거를 back에서는 어차피 side base 써서 이렇게 나오니까 당연히 흐름이 이렇게 가는데 이 무거운 것 때문에 여기서 그라 먹으면 여기가 무거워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ear back에서 잡아주고 여기 어차피 이쪽 거 다 당겨도 돼요. 혹시 double check 하듯이 일로 다 당겨와서 여기서 이렇게 그라가 아니라, 그래서 그라가 아니라 여기서 위에 거 same layer를 해줘야 여기서 이 머리가 놨을 때 이렇게 떨어져서 요게 더 부각돼요. 오케이? 지금 이렇게. 지금 근데 그라 먹어서 이만큼 길어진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flat해요. 이렇게 빠지는 흐름이 아니라. 오케이? 그래서 여기 same layer 와주고.